안녕하세요. 현실로 조금씩 조금씩 돌아가고 있는 늙은도령 신현재입니다. <laughs> 요즘 제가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래서 확실히 이 늙으면 죽어야 해요. 네? 아니라고요? 아, 죽으면 늙어야 합니다. 그게 맞나요? 아니군요. 늙으면 죽어야 되는군요. 예, 제가 제정신이 <laughs> 아닙니다. 아무튼 세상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제가 20년 동안의 이 혼자만의 생활, 나는 행복하면 안 돼, 또는 <laughs> 어떤 행운이나 행복이 닥치면 그거에 몇 배 되는 불행이 연속으로 닥치는 그러한 평생을 지금 살아와서요. 제가 현실로 돌아가는 길이 정말 힘들더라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책을 이렇게 계속해서 많이 읽으면 변해지는 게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 거짓말을 하는 게 참 힘들어집니다. 그게 왜냐하면 책을 많이 읽어서 이렇게 다 이렇게 파고 넘고 넘고 가다 보면요, 누군가는 어디선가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책을 저처럼 정독하고 완독하는 사람들한테는 반드시 드러납니다. 그래서 어떤 순간적인 그 실수, 치매 기운이 있는 저 같은 경우에는 깜빡깜빡 할 수가 있지만 철저하게 인용을 밝혀야 되고요. 누군가는 제 글이나 책을 보기 때문에 드러납니다. 그래서 거짓말하는 게 정말 힘들어져요. 그런데 이 20년 동안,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살아오는 동안 평생을 누구한테도 말하지 못하고 내 아내만 간직하고, 아, 나는 불행하게 삶을 사는 게 맞아, 그렇게 죽는 게 맞아 라고 체념했던 것에서 벗어나서 예전에 벤처 소리, 그 신화 마지막 소리 들으면서 구글보다 먼저 했던 일들을 좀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저도 옛날에 제가 얼마큼 잘 나갔는지를 보여드릴 텐데, 그러기 위해서요, 그 책을 이렇게 알리는 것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언젠가는 비밀은 탄로난다예요. 그래서 거짓말하기가 정말 힘들어집니다. 두 번째가요, <laughs> 뭐냐면은요, 머리에 들어가는 것이 많을수록 그만큼 목이 힘들어져요. <laughs> 이 두뇌가 너무 힘들어서 이 목이 불쌍해요. 그리고 디지털 시대가 누구도 이렇게 빨리 올 줄을 몰랐는데 코로나19 팬데믹 때문에 언컨택트 시대가 너무 당겨지면서 제가 개발하고 최초로 시작했던 모든 것들에서 제가 퇴출당하고 다 잊어버렸더라고요. 최근에 일어난 몇 가지 일 때문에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독서를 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누군가, 정말 누군가는 책을 정독하고 완독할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글을 써도 거짓말을 하면 드러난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인용 출처를 밝힙니다. 반드시 밝힙니다. 그런데 깜빡 실수해서 구글에서도요, 제가 고발을 2번이나 당했고요. 이승윤 씨 뭐 하는 것 때문에요. 저작권 침해 이런 것도 받았어요. 제가 개발해 놓고 <laughs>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요번에 20년 동안 세상이 얼마큼 변했는지 알게 된 게요. 교보문고에서 지금 사용하는 챗봇이요. 정말 형편없어서요. 그 과대 포장된 인공지능 때문에 아이고, 죽겠습니다. 네, 정말 교보문고 그 고객센터 이런 사람들이 얼만큼 이 언컨택트나 이런 것 때문에요. 철저하게 하나의 기능만 담당하고 온갖 부서로 나눠서요. 자기가 하는 것만 할 수 있게 교육을 받고 그것 이상이 넘어가면 모르더라고요. 그리고 넘기고 넘기고 넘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의 수준이 너무 형편없고 그 챗봇이 제가 사업을 했을 때보다 거의 한 단계 이상도 업그레이드 안 됐어요. 이 인공지능이 지독할 정도로 과포장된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집필을 통해서 계속해서 밝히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 <laughs> 예, 앞으로 계속해서 이러한 영상들을 올리겠습니다. 세상으로 돌아가는 길이 참 힘드네요. <laughs> 그리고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는 제가 있을 곳이 아니더라고요. 어이구, 천 개의 천상의 그 미인들이나 어떤 여러 가지 젊은이들이 어떻게든 그런 상황에서 살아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요. 그래서 라떼 is horse, 라떼는 말이야, 이런 꼰대들은 자리를 내줘야 됩니다. 예, 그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이유로 지난 2개월 동안 별일이 다 있었고요. 그 2개월 동안 거의 4번이나 죽을 뻔했어요. 그래서 그 고비를 지금 넘고 있고요. 무한대의 확률로 신까지 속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좀 피해를 입은 분들과 제가 세우는 계획에 제가 빠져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평생을 담아둔 것들을 풀어내기 시작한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참, 교보문고 챗봇 개발한 업체가 누군지 모르지만 제가 신창재 회장님을 만나거나 옛날에 김성정 대표이사를 만나면요, 그 챗봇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최적의 사업이나 인공지능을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